보통 하루 일과가 어떻게 돼요?
하루 일과요? 홀셀닥터라는 저희 회사 프로그램을 보면서 오늘 나갈 물건들, 어차피 저는 오프라인 매장이 아닌 온라인 매장 위주로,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좀 사모 보고 오전 오후 그 사이에 물건을 챙기고 이제 오후에는 온라인 매장 위해서 물건을 가지고 나가는 직원들이 아닌 일이고 제가 더워가지고. 아이씨.
아침부터 선풍기가 말썽이다. 두 번의 시도 끝에 맛보는 시원한 바람.
집에 이제 와이프가 좀 많이 추워해가지고 잘 키진 못하고요. 켜도 한 25도? 25도 켤 바에는 왜 킨?
집에서의 온도가 마음에 들지 않았나 본데요. 갑자기 사장실로 가시는 규환씨, 무슨 일이죠? 아하, 알고 보니 대표님, 이사님과 같은 사무실을 사용하고 있네요.
내가 거래처 등록해서 보는 거 어떻게 하라고 했어? 뭐 거래처 봐봐, 온라인 쪽으로.
앉자마자 이어진 이사님의 질문. 아직 바뀐 업무가 익숙지 않은 규환씨에겐 너무 버거워 보이는데요. 잘 하실 수 있겠죠? 잘 찾아야 될 텐데 너무 오래 걸리는 거 아닐까요?
아우씨, 내 걸로 보라고.
결국 한 소리 듣고 마네요.
거기 있잖아, 담당 사원. 자, 엑셀 다운로드. 그걸로 보지 말고 엑셀 다운로드.
그래도 하나하나 차분히 가르쳐주는 이사님 덕에 빠르게 배우고 있습니다.
있잖아, 여기 있잖아. 여기. 얼마나 쉬워. 바로 71.
네.
이런 식으로 갈 때마다 하루에 하나씩. 뭐야, 씨, 카메라 했다고 지금 뭐 하는 거지? 꽁 달라 그러지, 걔.
아닙니다.
하지 마, 그런 거.
아닙니다. 아닙니다.
뭐 카메라 해놨어?
뭐 해놨다니까 지금.
사무실로 넘어온 규환씨의 표정이 한결 가벼워 보이는데요. 발주서를 뽑기 위해 왔는데 사장실에 있을 때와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네요.
준비가 다 돼 있어요.
조금 편할만 했는데 이제는 납품 준비를 해야 되는 규환씨.
네, 있어요.
이리저리 바빠 보이네요. 와, 많은 물량을 싣고 가네요. 규환씨는 오프라인에서 온라인으로 이동했는데 두 개의 차이점은 뭘까요?
많았는데도 오프라인 할 때 진짜 적게 나고 나가면은 진짜 그럴 때는 막 사장님 눈치도 보이고 이사님 눈치도 보이고 막 그러다가 이사님 사장님이 하시면서 하는데 또 큰 물건들은 또 없어요. 이게 웃긴 게 이게 고가 제품들이 많고 또 물량도 많긴 하지만은 대부분 조그만 캔 종류 이런 게 온라인들은 창고들이 많죠. 그러니까는 오프라인은 작게 작게 도는데 온라인은 크게 돌죠. 저희가 이제 멀게는 양주, 밑으로 내려가게끔 멀게 가면은 천안, 용차까지 보낸다면 뭐 경산, 지방까지 다 내려가다 보니까 대리님도 식사 안 하시고 먹어야 하긴 하는데.
편의점 음식도 괜찮습니다.
편의점이요?
네.
와이프가 편의점 먹는 거 보면 화낼 것 같아서 그냥 편의점 가서 2,000원 주고 김밥 사 먹을 바에는 어차피 김밥 천국도 2,000원인데. 여보.
와이프의 전화에 규환 씨의 얼굴이 밝아집니다.
웬일이야. 우리 여보가 다 먹는 건데 뭐가 아깝겠어.
와이프가 드시는 건 아깝지 않다는 거군요.
스무디킹? 오빠는 그 자판기에서 뽑는 자판기 커피 얘기한 건데 다 먹어. 오빠도 많이 사랑하고 열심히 해. 더운데 빨리 들어가. 스무디킹. 남편은 회사 커피 먹는데.
사장실에서 대표님, 이사님과 함께 일하시는데 힘들지는 않으신가요?
사람들은 힘내세요 이러는데 전혀 물론 힘든 건 있지만은 사장님도 그렇고 이사님도 그렇고 빡빡하게 하시지는 않으셔가지고 저는 아주 좋습니다.
아직까지 빡빡하지 않으시다는 거죠?
오늘 날씨가 좀 안 좋네요. 이사님한테 전화가 물량이 많아가지고 마지막 거 갈 수 있냐고 물어봐가지고 막상 얘기는 5시 안에 들어가야죠 했는데 되게 해야 돼요. 온라인 같은 경우는 하시는 분들이 거의 온라인 쪽에서 사시다 보니까는 끝나기 전까지는 저희가 도착해서 물건을 드려야 돼요. 근데 만약에 늦었다, 상상도 하기 싫어요.
다소 초조해 보이는 규환 씨. 무슨 일일까요?
오늘 제대로 말렸네. 지금쯤 저기
아이고 놀래라.
네, 이사님.
빨리 받기 위해 벨소리를 바꾸셨다고 하네요.
아, 네네, 알겠습니다.
이사님이 신경 많이 써주시는 게 다 보이네요.
도와주시는데 제가 못 따라가가지고 최대한 그렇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점장님 안녕하십니까. 이수펫입니다. 이수펫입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깊은 한숨을 내쉬는 규환 씨. 이제야 한결 마음이 놓이나 봅니다.
그거 전화 와야 이제 마음 놓으면서 갈 수 있어요.
네, 지금 현재 시각 7시 3분입니다.
괜찮다 괜찮다 하는데 아직 끝은 아니에요. 네, 이사님.
아, 일단 너네 일단 저녁 사 먹어.
아, 네, 알겠습니다.
뭐 이런 밥도 먹고 다니고 그냥 먹어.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김어띠.
아, 안 돼!
식사하시죠. <laughs> 아, 왜 그러지? 촬영만 들어가면 입이 재밌었고요. 오늘 힘들었는데 오늘 끝까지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저도 저번에 선준 씨는 좀 많이 도와드렸는데 들게 많이 없어서 그런가 마지막이 진짜 힘드셨는데 오늘 어떻게 그래도 마지막까지 다 하셨어요.
그쵸. 전 진짜 눈물 날 뻔했어요. 딱 마지막에 딱 내려주자마자 와, 나이스.
<laughs>
보고책 끝나고 마음이 놓여서 좋았습니다.
아, 그래도 이사님이 오늘 밥 먹으라고 해주셔서 밥도 먹고
네, 이사님 감사합니다. 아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퇴근해 보겠습니다.
퇴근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진짬뽕.
'Cause I need that couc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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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uch.